최신 상용차, 트럭 기술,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모델에 관심 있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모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2026년형 현대 파비즈는 다시 한번 현대자동차가 중형 상용 트럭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안전성 면에서 대폭 개선되었으며 비즈니스 사용자와 플릿 운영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새로운 프론트 그릴과 LED 헤드램프, 시야 확보를 위한 대형 윈드실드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 변화는 연비 개선은 물론 브랜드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2026 파비즈는 성능 면에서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7.6리터 유로6 엔진은 최고 출력 325마력과 최대 토크 1300Nm를 발휘하며 강력한 화물 운반 능력과 연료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여기에 12단 자동화 수동 변속기 AMT가 조합되어 운전자가 보다 부드럽고 편리하게 기어를 변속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이고 주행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현대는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도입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이탈 경보 LDW, 차로 유지 보조 LKA, 운전자 주의 경보 DAW, Smart Cruise Control SCC 등의 기능이 탑재되어 사고 위험을 낮추고 보다 안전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유럽 안전 기준을 충족시키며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입니다. 실내 디자인 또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새롭게 구성된 인체공학적 대시보드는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내비게이션, 차량 진단, 미디어 제어 등 여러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정숙성을 강화하고 통풍 시트, 터치식 공조 시스템 등을 통해 장시간 운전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사용자를 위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2026 파비즈는 다양한 휠베이스와 적재함 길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물류, 건설, 식품 운송 등 여러 산업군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위치, 연료 소비, 정비 상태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텔레매틱스 시스템도 함께 제공되어 효율적인 플릿 운영이 가능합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현대는 파비즈를 친환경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유로6 기준을 만족하는 저배출 엔진과 연료 절감 기술을 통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전기차 및 수소 연료전지 기반의 무공해 버전 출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년형 현대 파비즈는 기술력, 효율성, 안전성을 모두 갖춘 중형 트럭으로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